대한민국 축구계가 발칵 뒤집어지는 일이 벌어졌다. 그것은 바로 축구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에서 벌어진 일이다. 지난 팔 일 대한축구협회가 홍명보 감독을 이천이십칠 년 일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는 아시안컵까지 국가대표팀 지휘봉을 맡긴다고 발표한 바 있다. 그러나 홍명보 감독에 대한 팬들의 시선이 곱지만은 않다. K리그 이 연패에 이어 올 시즌도 선두 다툼이 한창인 울산은 홍명보 감독이 그동안 축구협회에 거절의 뜻을 밝혀왔기에 이 같은 상황에 울산 팬들은 배신감과 실망감이 컸을 것이다. 그리고 외국인 지도자 선임을 위해 월드컵 예선들을 국내 지도자를 임시 감독 체제로 시간을 벌어왔으나 지난달 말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이 사퇴하는 등 모든 권한을 부여받은 이임생 이사의 단독으로 결정됐다. 이임생 이사는 홍명보 감독을 내정한 이유로 첫 번째로 빌드업 등 전술적 측면을 꼽았다. 지난해 데이터로 기회 창출, 빌드업, 압박강도 부분에서 모두 일 위를 했으며 측면 뒷공간을 효율적으로 공략한다고 봤다. 두 번째로 원팀을 만드는 리더십으로 탁월한 지도자라 했으며 세 번째로 연령별 대표팀과 연속성을 언급했다. 네 번째로 대표팀 지도 경험이다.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 당시 지도자로서 십육 강 진출 실패한 경험도 한국 축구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고 내다봤다. 다섯 번째로 현재 촉박한 대표팀 일정이다. 구월부터 이천이십이 북중미 월드컵 삼 차 예선이 시작되어 외국 지도자들이 선수를 파악할 시간이 부족하다고 봤다. 여섯 번째로 외국 지도자의 철학을 입힐 시간적 여유 부족. 앞서 말했듯 당장 구월 월드컵 삼 차 예선이 시작하여 그들의 철학을 입힐 시간이 부족하다고 생각했다. 일곱 번째로 외국 지도자의 국내 체류 문제다. 이전에 불거진 클린스만 같은 재택근무 논란이 재현될 위험을 무시할 수도 없었다고 전했다. 마지막으로 감독으로서 성과다. 특유의 카리스마로 선수단을 지휘했으며 그 성과로 K리그 이 연패 등 이룬 업적들을 생각하면 부족하지 않다. 한편 이와 관련해 오 개월 동안 전력강화위원으로 새 감독 찾기를 함께했던 박주호 의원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홍명보 감독 선임은 몰랐다며 제대로 된 절차가 아님을 밝혔다. 이어 대표팀 임시감독을 토론 없이 투표로 정했으며 회의를 한 오 개월이 국내 감독 선임을 위한 빌드업 같았으며 외국 감독에 대해 논할 때는 이것저것 따지고 국내 감독에 대해서는 무작정 좋다고 했다. 그리고 일부 의원은 본인이 임시 감독을 하고 싶어 했다고 전했다. 이를 본 대한축구협회는 박주호에 대해 비밀유지 서약 위반이며 법적 대응을 검토하는 방향으로 내부 논의가 진행되고 있다고 말했다. 이후 축구팬들은 댓글을 통해 박주호를 보호하자, 우리가 지켜야 한다. 이건 비밀 누설이 아니라 고의 제보다. 박주호 뒤에 국민이 있다. 적극 지지합니다 등 응원의 글이 이어지고 있다.